안녕하세요. 요즘 날씨 정말 춥죠? 오늘 아침 서울 체감온도가 영하 십육 점 칠까지 떨어졌대요. 이렇게 추운 날엔 저체온증 같은 한랭질환을 조심해야 해요. 제가 간단히 예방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집안은 따뜻하게 유지해야 해요. 십팔에서 이십 도 이상 유지하면서 담요나 이불로 체온을 따뜻하게. 두 번째, 외출할 땐 옷을 겹겹이 입고 모자, 목도리, 장갑은 필수. 손발과 머리는 꼭 따뜻하게 감싸야 해요. 세 번째, 야외 활동 중에 땀이 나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요. 땀을 흘렸다면 마른 옷으로 갈아입고 장시간 외부 활동은 피하세요. 마지막으로 어르신이나 어린이 그리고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추운 날씨에 더 조심해야 해요. 갑작스러운 추위 노출은 피하시고 실내에서 따뜻하게 지내세요. 이번 한파 모두 건강하게 이겨내요. 따뜻하게 입고 건강한 겨울 보내세요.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